중에도 존재하지 않고, 이것이 현량입니다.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1번이 눈에 보이는 중에도 존재하지 않고, 아트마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고, 그 다음에 추리지, 이것은 두 번째입니다. 추리지에도 역시 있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 추리지란 먼저 눈앞에서 역력히 본 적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같은 종류라고 추측하여 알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를테면 먼저 불이 나면 연기도 생기는 것을 본 적이 있기에 나중에 연기만 보고도 불이 났음을 아는 것과 같다. 그렇게 추리를 해갖고 아는 것과 같다. 그런데 영혼이라고 하는 아트만의 경우는 그렇지 못하다. 누가 능히 이전에 영혼이 오음과 합하는 것을 본 적이 있어서 나중에 오음을 보고 영혼이 존재함을 알게 되겠느냐. 조금 더 설명하자면 추리에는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원래대로 아는 추리이고, 두 번째는 나머지도 아는 추리이며, 셋째는 모습이 공통되어 아는 추리이다. 이 다음에 이 뒤에는 1번입니다. 1번 원래대로 아는 추리를 예를 들면, 먼저 불에서 연기가 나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 지금 연기만 보아도 근본처럼 불이 있을 것임을 아는 것, 이것이 원래대로 아는 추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머지도 아는 추리를 예를 들면 밥을 지을 때 밥알 하나만 익었어도 나머지가 모두 익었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이것이 두 번째 추리고, 세 번째 추리는 모습이 공통되어 아는 추리를 예를 들어보자. 어떤 사람이 여기서 떠나서 저기에 도착하는 것을 볼 때에 중간에 이동하는 것도 보게 되는데, 태양도 이와 마찬가지로 동쪽에서 떠서 서쪽까지 갈 때 비록 그 도중에 태양이 움직여 가는 것은 느끼지지 않지만, 우리가 하늘에 태양이 움직이는 것을 본 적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것을 너무 느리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느끼지지 않지만 앞에서 사람의 경우 이동해 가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므로 태양도 역시 움직여 갔다고 아는 것이다. 또 백성이면 반드시 왕에게 의지해 있는 것이 보이는 것처럼 고통이라든지 쾌락이라든지 미움이나 사랑, 지각이나 생각 등이 그 의지할 중심이 있어야 한다고 아는 것도 모습이 공통되어 아는 추리이다.
그러나 영혼의 경우는 이 모두에 적용할 수가 없다. 왜 그런가? 모습이 공통되어 아는 추리에서 생기는 믿음은 먼저 사람이 이동해 가는 작용과 합하여 다른 곳에 도달하는 것을 보고 나서 태양이 다른 쪽에 도달하는 것을 본 후 태양에도 이동해 가는 작용이 있음을 아는 것인데, 영혼의 경우는 이를 적용하면 먼저 오음과 영혼이 합치는 것을 보지도 못했는데 나중에 오음을 보고 영혼이 있다고 아는 꼴이 된다. 그러므로 모습이 공통되어 아는 추리로 검토해 보아도 영혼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1번과 2번 현랑하고 추리를 통해서 했는데, 3번은 이제 비유를 통해서 하는 것은 여기에 빠졌습니다. 그 비유를 통해서 하는 것은 좀 간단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서 빠뜨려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그 다음 장에 이 성인의 말씀을 통해 봐도 영혼 없다. 이것이 이제 성언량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왜냐하면 성인들의 말씀은 모두 먼저 눈으로 보고 나서 설하신 것이고, 그 성인들께서 직접 체험하시고 나서 한 말씀이거든요. 또 성인들의 말씀 중 다른 것은 믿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지옥 등이 존재한다는 교설은 믿을 수 있지만 영혼의 경우는 그렇지 못하니 전에 영혼을 본 적이 없으면서도 나중에 영혼이 있다고 설하는 것임을 알지어다. 그러므로 내가 네 가지의 믿음 등 어떤 믿음을 통해서건 영혼을 찾아봐도 얻을 수가 없다. 얻을 수가 없으므로 영혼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오음을 떠나서 따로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 이렇게 이제 네 가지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영혼이라고 하는, 여기서는 번역을 영혼이라고 번역을 했지만은 아트만이에요. 아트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것이 거울입니다. 거울이 맑고 깨끗하고 티가 하나도 없으면은 이 속에 이런 새가 이렇게 날아가면은 이 새가 이렇게 거울에 비칩니다. 거울에 만약에 때가 많이 묻어 있으면 잘 안 보여요. 그런데 거울이 맑고 깨끗하기 때문에 이런 그 앞에 지나가는 모든 것은 다 비춰냅니다. 그것처럼 이 거울이라고 하는 이 맑은 이 부분과 같은 이러한 자성이라든지 혹은 참나라든지 혹은 진아라든지 이런 진리를 우리는 아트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이 이렇게 있을 때는 사람 속에 이 아트만이 있습니다. 깨끗하게 오염 안 된 것이 있는데, 사람이 이런 형태를 갖고 있을 때는 사람 속에 있을 때를 아트만이라고 하고, 사람이 많이 죽고 나면은 이 형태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 속에 있는 아트만은 전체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브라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트만과 브라만을 이것을 우리가 수행을 통해 갖고 이렇게 사람이 수행을 통해 가지고 이것이 합일되는 것을 느끼는 것을 범아 일여 사상이라고 합니다. 또 이것을 신인 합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 속에 있는 참 나가 나라고 하는 이 형태를 깨버리면은 이 참나가 요 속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참나가 바로 전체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을 범아일여라고 하고, 범이라고 하는 브라만과 아트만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런 상태를 인도에서는 최고의 깨달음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인도의 사상인데 석가모니가 이것을 거부해버린 거예요. 이런 이 속에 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금방 여기도 이야기한 것처럼 그것은 허상이다. 우리가 그것을 만약에 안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무아를 주장하고 나옵니다. 아트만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아트만이라고 하는 이 참나라고 하는, 우리도 그런 것을 많이 책에서도 그렇게 합니다. 내 마음속에는 깨끗한 진리가 항상 있다. 이것을 발견하면 깨달음이다. 보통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것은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또 <clears throat> 파육정품, 관육정품에서 보는 작용과 보는 주체와 보이는 대상이 논파됐는데, 보는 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눈이 보는 작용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눈이 보는 작용이 있다고 하면은 바깥에 있는 이런 사물들을 갖다 다 눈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아주 아트만과 같은 보는 작용의 그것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 중론에서 관육정품에서 그것을 논파했습니다. 만약에 눈이 이 세상을 다 이렇게 보듯이 눈이라고 하는 기계에는 그것이 없지만은 눈 속에 있는 아트만이 있어가지고 이 세상을 이렇게 다 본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우리 불교에서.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자. 눈이 다 본다고 하면은 눈이 눈 자체를 봐야 되지 않느냐. 그런데 왜 눈이 눈 자체를 못 보느냐. 우리가 바깥에 있는 것을 다 보는데 눈이 눈 자체를 못 봐요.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면은 눈은 보는 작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육정품에서 이 이야기를 그때 하지 않습니까? 눈이 눈 자체를 보지 못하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눈에는 보는 작용이 없다. 그 속에는 아트만이라든지 참나라든지 하는 그 신비로운 것이 없다. 이렇게 파괴를 했습니다. 보는 작용과 보는 주체와 보이는 대상이 논파됐으므로 영혼도 역시 마찬가지로 논파된다. 또 눈에 보이는 조대한, 이 조자는 크다라고 하는데 거칠다, 크다 이런 뜻입니다. 조대한 큰 존재도 얻을 수가 없는데, 볼 수가 없는데, 하물며 망상분별 등 미세한 작용을 통해 존재하는 영혼이야 어떠하겠느냐. 여기서 번역을 영혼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놓으니까 우리의 영혼을 상상할 수가 있는데, 아트만입니다. 아트만, 진리, 진아, 참나, 아트만. 영혼이야 어떠하겠느냐. 그러므로 자아, 영혼, 아트만은 없음을 알아라. 그래서 무아를 주장합니다.
자아가 있음으로 인해 나의 것이 있는 것인데 자아가 없다면 나의 것이랄 것도 없다. 내가 있어야 나의 소유도 있는 거예요. 팔정도를 닦고 익히면 나와 나의 것이 사라지기 때문에 나라든가 나의 것이라는 게 없다는 결정적인 지혜를 획득하게 된다. 또 무아와 무아소, 아소라고 하는 것은 나의 것입니다. 나의 이 소라고 하는 것은 나의 소유 이런 뜻으로 이렇게 소라고 이렇게 씁니다. 무아소, 나의 것이 없다라는 것도 제1의제에서, 제1의제라고 하는 것은 진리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제1의제에서는 역시 있을 수가 없다. 진리의 입장에서 보면은 나와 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 무아이고 무아소인 사람은 모든 존재를 진실되게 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나라고 하는 것도 파괴해버리고 나의 소유라고 하는 것, 나 외의 모든 것은 아소입니다. 나와 나 외의 모든 것을 다 부숴버린 사람은 진리를 갖다가 볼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범부들은 나와 나의 것이라는 생각이 혜안을, 그 지혜의 눈을 가려서 진실을 볼 수가 없다. 그러나 성인들은 나와 나의 것이 없기 때문에 모든 번뇌도 역시 사라지고 모든 번뇌가 사라짐으로 제법의 모든 법의 실상을, 실상이라고 하는 것은 참실입니다. 진짜 모습, 실상을 볼 수가 있다. 안팎에서, 안과 바깥에서 나와 나의 것이라는 생각이 사라졌기 때문에 모든 집착도 역시 사라진다. 모든 집착이 사라지기 때문에 무량한 후신, 그게 뒤의 몸입니다. 다시 윤회하는 몸도 역시 모두 사라진다. 이것이 무여열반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나라고 하는 이것도 오온을 통해 가지고 내 몸이 없습니다. 이것을 나무라고 했는데 내 몸을 가지고 보면은 이것이 세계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럼 누가 이것을 사람이라고 보느냐? 사람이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작은 미생물이 하나 붙어 있다. 그러면 이 미생물은 내 몸을 뭐라고 볼까? 자기의 삶의 터전이죠. 그러면은 이 몸뚱이는 사람이 아닌데 우리 사람은 이것을 사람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 물질을 볼 때부터 우리는 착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 저것은 사람이야 라고 결론을 내리는 이 오음의 이 방식이 전부 다 허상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아와 아소를 다 깨버리면은 진리가 보입니다. 그러면 진리가 보이면은 참이 보이느냐? 참이 보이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면 무엇이 보이느냐면은 이 세상 모든 것을 부숴버리면은 그것에 대한 구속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참을 봐가지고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일체가 다 가짜라고 하는 사실을 알면은 그 가짜에 더 이상 묶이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진리입니다.